핸드 워시며 손소독 청결제며 정말 종류가 어마어마한데 뭘 골라야 되지? 정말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정말.
민님, 오늘 손 소독은 하고 오셨어요?
네? 아니, 아까 하긴 했는데 <laughs> 가쁜 손소독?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
네.
오늘 글로벌 브랜드 데톨 핸드 워시를 소개하기 위해서 온 알비코리아 이정열 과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 집에서 이미 쓰고 있는 바로 그 제품이거든요. 이게 뭔가요?
네.
네.
<laughs> 집에서 이미 쓰시고 계시군요.
<laughs> 네.
일단 탁월한 안목에 감사를 드리면서 이 제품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, 이 포밍 제품입니다.
네.
이 포밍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이미 거품이 나와 있어서 보습 성분이 좀 포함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
네. 요렇게 거품이 몽글몽글 이렇게 나기 때문에 아이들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보통 두 번만 부드럽게 눌러주셔서 해주시면 되는데, 보통 향기 한번 맡아보시면은 맞죠?
와, 진짜 좋다. 네.
약간 아이스크림점 아니면 이제 향수에서 맡아볼 수 있는 향긋한 냄새가 나서 아이들이 손 씻을 때도 부드럽고 향기가 나서 참 좋습니다.
네. 아니, 이게 자, 저희가 이렇게 포밍 핸드 워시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이거는 애플 향기보다 조금 더 상쾌해요. 상쾌하고 여자들이 아마 얘를 좀 더 좋아할 것 같고, 남성분들은 아마 얘를 좀 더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?
아, 네.
아이들은 다 좋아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젤 타입은 향이 3개잖아요. 그쵸?
맞습니다.
요거는 향이 뭘까요?
네, 이거는 센서티브 향인데 이 향도 크리미한 바닐라 향이 나게 되거든요.
크리미한 바닐라 향.
한번 제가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저는 한번 시연을 해보고 싶거든요. 젤 타입을 이렇게 뿌려봤고요. 향은 뭔가 부드러운 딱 뭔가 애기애기한 냄새도 나요.
그러네요.
되게 좋은데요. 그냥 쓱쓱 했는데 이렇게. 그래서 몽글몽글하게 잘 나기 때문에 요렇게 씻어주시면
이 손소독제 같은 경우에는 물론 글로벌 1 브랜드도 맞지만 가장 중요한 게 99.99% 각종 세균을 이제 없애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99.99%요?
네, 그래서 안전성과 여러 가지 테스트들을 거쳤지만 99.99% 이렇게 세균을 해줄 수 있는, 항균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
오. 네.
또 외출 시 가져가시기 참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외출을 할 때 혹은 캠핑을 갈 때 혹은 가방 속에 넣고 다니면서도 좋고,
진짜 국민 손소독제고요. 그리고 저는 그냥 냄새를 그렇게 맡아본 적은 없었는데 오늘 다시 또 한번 냄새를 맡아봤더니 향이요.
아니, 데톨 향이 이렇게 좋았었나? 네, 점점 더 발전하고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살짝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땐 그 화학적인 향보다 파인애플 그리고 약간 부드러운 과일 향이 가미되어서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비누 제품, 이 비누 제품을 말할 것 같으면은 <laughs> 얼굴 세안하셔도 좋아요.
음. <laughs> 네.
피부 자극 안전 테스트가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목욕이나 세안용으로 쓰셔도 굉장히 좋고요.
응?
그 다음에 데톨의 향균 작용으로 세균을 없애주는 세균 작용이 가능합니다.
음, 음, 음. 맞아요.
그리고 향기 같은 경우에는 시트러스와 허브 향이 함께 나는 비누라고 보실 수 있어요.
음, 음.
그래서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로 세안에도 쓰실 수 있다는 점이고.
맞습니다. 요즘 같은 때는 무조건 청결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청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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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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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톨로 모든 시간 함께 청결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점심시간인데 점심도 맛있게 건강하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는 많은 사랑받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음에는 다리 뽑을게요.